안녕하세요. 모티브 성형외과 박재희 원장입니다. 네, 이제 환자분들이 궁금해하거나 이제 문의하시는 것들 중에 많은 것 중에 하나가, 아, 성형외과 수술은 겨울철은 피해서 해야 된다, 뭐 그런 말씀을 하시는 분들이 가끔 계십니다. 뭐 겨울철에는 뭐 바쁘니까 뭐 수술도 대충대충 하고 뭐 비용도 비싸게 받고 그러는 거 아니냐, 이렇게 가끔 오해하시거나 그러시는 분들도 있는데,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은 전혀 안 그렇습니다. 뭐 수술비는 저희는 항상 일정하게 뭐 여름이든 겨울이든 봄이든 가을이든 상관없이 항상 일정하게 이제 받고, 뭐 겨울이라고 더 비싸게 받거나 그런 거 전혀 없습니다. 그리고 다만 이제 겨울이 되면 조금 이제 다른 때보다 좀 수술이 늘어나는 건 사실이긴 합니다. 이제 환자분들이 뭐 방학도 있고 또 아무래도 겨울이다 보니까 좀 붓기나 회복도 뭐 여름보다는 좀 더 유리하다는 생각도 있고, 또 이제 겨울철 되면 좀 목도리나 뭐 여러 가지로 방한 용품으로 좀 얼굴도 가릴 수 있고, 그래서 환자 입장에서는 여름철이나 다른 계절보다 좀 수술하기 더 이제 유리하다는 생각이 있기 때문에 이제 겨울철에 이제 환자분들이 많이 오는 건 사실이긴 합니다만, 그렇다고 겨울철에 제가 수술을 대충 하고 그러냐, 전혀 안 그렇습니다. 저는 수술을 할 때 항상 원칙과 철칙 중에 하나가 모든 환자, 모든 어떤 수술이든 항상 최선을 다해서 베스트 결과를 얻기 위해서 노력을 하기 때문에 겨울이라고 바쁘다고 뭐 대충 하거나 그럴 바에는 수술 안 합니다. 저는 그러니까 항상 모든 환자한테 최선을 다해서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게 이제 수술하기 때문에 뭐 겨울이라고 뭐 대충 하거나 그런 건 저한테는 절대 없습니다. 대신 이제 겨울철에는 아무래도 좀 다른 계절보다 좀 수술이나 그런 스케줄이 많기 때문에 저도 조금 더 이제 신경을 써서 체력 관리나 컨디션 관리를 하는데, 이제 보통 성형외과 의사들 중에 뭐, 뭐 극히 일부이긴 하겠지만 뭐 다음날 수술이 있어도 뭐 술 한잔 하거나 그런 분들도 가끔 있긴 있는데, 저 같은 경우는 원래 술을 좋아하지도 않을 뿐더러 겨울철에는 거의 술을 안 마십니다. 이제 그래서 보통 이제 겨울에 월말이 되면, 연말이 되면은 망년회라든지 송년회 같은 모임이 많은데, 저는 이제 십이월에는 될 수 있는 대로 모임을 안 잡습니다. 그래서 뭐 십일월 말이나 웬만하면 십이월 초에 이제 미리 당겨서 이제 모임을 잡고, 그래서 제 친구들한테 이제 좀 원성이 자자합니다. 왜 이렇게 빨리 모임을 갖냐, 뭐 그런 얘기도 하긴 하는데, 그래도 이제 환자분들 최선의 결과를 위해서는 웬만하면 정말 이제 꼭 필요한 모임이 아니고서는 이제 모임을 갖지 않고 이제 항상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기 위해서 이제 몸 컨디션 관리를 하는데, 이제 성형외과 수술, 특히 이제 모든 수술이 마찬가지긴 하지만 눈 수술은 굉장히 이제 정교함이 필요한 수술인데, 정교함을 위해서는 체력이 굉장히 중요합니다.
이제 체력이 떨어지고 정신적으로 집중력이 떨어지면은 정교한 수술을 암만 손재주가 좋아도 할 수가 없게 됩니다. 그래서 성형외과 의사는 특히 이제 눈 수술처럼 굉장히 미묘하고 미세한 수술을 하는 의사들은 항상 자기 관리, 체력 관리를 해갖고 체력이 떨어지지 않게. 그래서 저는 뭐 하루에 뭐 만보, 만 오천 번씩도 매일 걷고 등산도 자주 하면서 이제 체력 관리를 하는데, 그게 나이가 들수록 굉장히 중요하다는 생각이 듭니다. 그래서 정리해서 말씀드리면은 이제 저희 병원 같은 경우 뭐 여름철, 겨울철 뭐 상관없이 항상 뭐 비용은 일정한데, 다만 이제 겨울철에는 좀 수술이 늘어나는 건 사실입니다. 그러기 위해서 저도 항상 컨디션, 체력 관리를 하고, 또 스케줄도 암만 수술이 많아도 좀 환자분들한테 좀 양해를 구해서 좀 스케줄 조절을 합니다. 저 제가 느끼기에 어 이거는 도저히 뭐 하루에 감당이 안 되고 집중을 할 수 없는 수술 같은 거는 좀 환자분들한테 양해를 구해서 좀 기다리시라고 하더라도, 좀 연기 며칠 연기하더라도 좀 무리하지 않는 한도 내에서 스케줄 잡지, 절대 무리해서는 스케줄을 잡지 않습니다.